요즘 장마철입니다. 장마철에 최고로 무서운 게 오이 노균병입니다. 오이 노균병이 많이 걸려버리면은 거의 7월달 말 되면 오이잎들이 누렇게 해가지고 수확이 끝나버립니다. 그럼 오이 한 포기 20개 따기 힘들어요. 엄청나게 오이잎들이 누르면은 농약 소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농약 소독 안하고 오이 노균병을 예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오이 잎하고 오이 잎하고 겹치면은 노균병 걸릴 확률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안 겹치게 계속 묶어 나가셔야 돼요. 끝마디만 계속 묶어 나가면 돼요. 끝마디만. 그러면은 겹치면은 사이사이에 통풍이 안 돼요. 겹치면은 오이 잎 전체에 햇빛이 골고루 다 받을 수가 없어요. 오이 이런 거 한 따고 엄청 엄청 굵습니다. 이제. 그리고 오이 물을 주실 때 오이 잎에다가 물 주면 안 돼요. 오이 잎에다가 물을 주버리면은 오이 노균병 확산이 엄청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이를 또 건강하게 키워야지 또 노균병이 덜 걸리거든요. 물을 아침 일찍 비가 안 오면은 물을 듬뿍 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텃밭 작게 하신 분들은 멀칭 안 하면 오히려 좋습니다. 멀칭하면은 오이들이 잘 지칩니다. 물 주실 때 이렇게 밑에 있죠. 절대로 입에 안 닿아야 됩니다. 입에 닿으면 무조건 녹이 옵니다. 그리고 밑에 잎 있죠. 밑에 잎은 이미 오이 모종 심을 때부터 밑에 잎은 제거를 하고 떡잎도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밑에 잎부터 노균이 잘 걸리거든요. 밑에 잎을 약간 노란빛이 보이면은 무조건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이 노균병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거만 잘 하셔도 오이 노균병 예방합니다. 오이 노균병 예방하면은 가을까지 오이 한 포기에 거의 뭐 50개에서 100개도 합니다. 오늘도 제가 오이를 지금 4개, 5개, 6개, 7개 땄죠. 그리고 돌아가면 또 오이가 있습니다. 이게 끝마디만 계속 끝마디만 두 마디만 놔두고요. 계속 묶어 나가면 전체적으로 자동적으로 다 묶여 나갑니다.
이게 또 이제 엄청 큽니다. 이게 오이가. 오이가 잎 관리를 제일 잘해야 됩니다. 잎 관리가 안 되면 오이는 몇 개 못 따요. 오늘도 제가 둘, 넷, 여섯, 여덟 개 땄네요. 오이 이런 거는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한번 보이세요? 이거 들통이 크기 아시잖아요. 텃밭 하시면 들통 크기 다 아실 겁니다. 이 들통 이거보다 들통 땅바닥에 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땅바닥에서 나왔죠. 제가 들통보다 이마에 높아요. 그렇죠? 이것도 이만큼 높습니다. 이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아삭아삭해요. 왜냐하면은 물을 아침 일찍 주면은 전체적으로 오이들이 안 뜰고 굉장히 아삭아삭합니다. 그리고 마지마지마다 묶어주면은 흰가루병도 적게 걸려요. 오이는 노균하고 흰가루병이 제일 무섭거든요. 포인트가 물을 절대로 입에다 주시면 안 되고요. 밑에 주시고요. 그리고 한 두 마디 놔두고는, 요 제가 한 마디 두 마디 놔두고 묶어줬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계속 묶어주면 전체적으로 계속 다 묶여 나가기 때문에 공간 공간마다 햇빛이 잘 들어와요. 이게 굉장히 제 강조합니다. 잘 들어와야지 노균도 예방되고 흰가루도 좀 예방되고 야들이 햇빛을 잘 받기 때문에 광합성작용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하면은 자동적으로 오이가 주렁주렁 많이 달립니다. 그리고 오이 뿌리도 활착량도 엄청나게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잎수가 확보 많이 됐기 때문에 잎수가 많으면 자동적으로 뿌리양도 많아집니다. 잎수가 많고 뿌리양이 많아지면은 야들이 오이가 주렁주렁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들수 나오면요, 아들수는 또 키워 가지고 오이를 요렇게 한 개, 두 개, 요 안에 거 지금 나오죠. 요 안에 오이가 보이죠. 이렇게 세 개 달리죠. 요 아들수 또 나오죠. 요것도 캐야 되고요. 요렇게 잘 관리하시면은 물 관리, 물을 밑에 주시고요. 마지마지마다 묶어 주시고요. 그거 하고 기본적으로 밑에 잎이 녹이 보이면요, 밑에 잎부터 제거를 해 주시고요. 저는 그 밑에 잎도 요런 데 보시면은 다 장수 제거했습니다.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장. 요건 같은 경우도 한 장, 두 장, 석 장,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요거는 또 아들순 나오는 건 제가 키운다 그랬죠. 여기도 보면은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여섯 장 제거했죠. 요렇게 관리 잘 하시면 저런 데도 다 제가 제거를 해놨고요. 제거하실 때도 이 센치를 아무리 적어도 3cm 이상 남겨도 됩니다. 한 5cm 남겨도 상관없고요. 이게 너무 짧게 자르면은 야가 좀 상태가 원줄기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이렇게 관리하시면은 노균병도 예방하고 흰가루병도 예방하고요. 오이도 가을까지 50개에서 100개 이상 수확하고요. 지금 원줄기를 잘 보시면은 다 끝까지 키우지 않습니다. 방향을 제가 틀어놨거든요. 요것도 약간 굽게 해놨어요. 약간 일로 가고요. 요것도 지금 원래 하면 쪽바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굽게 합니다. 이거 다 위로 올리면 안 되거든요. 요것도 지금 방향을 또 틀 겁니다. 틀고 여기는 이제 끝까지 올립니다. 여기는 끝까지 올리죠. 오이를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이게 한 개, 두 개, 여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기는 지금 꽃이 안 폈죠. 아, 꽃만 펴고 열매 없죠. 그건 놔둬야 됩니다. 여기 이런 게 있어야지 다른 오이가 수정됩니다. 여기 있고요. 요것도 없죠. 근데 나중 되면 또 아들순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게 훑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하시면은 오이 한 포기에 가을까지 50개, 100개 땁니다. 여기도 제가 오이 많이 땄습니다. 벌써. 여기도 한 개 땄고요. 여기 제가 두 개 땄고요. 여기 세 개 땄고요. 여기 네 개 땄고요. 네 개 따도 여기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11개, 12개죠. 아직까지 뭐 한 7월 초대도 한 12개 땁니다. 좀 나중에 아들순이 옆으로 막 번지면은 엄청나게 많이 땁니다. 서울 올 때까지 엄청나게 많이 땁니다. 이 관리만 잘 되면은 야들은 서울 올 때까지 딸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에는 칼슘제를 한 번씩 공급해 주면 좋습니다. 칼슘제는 단용으로 하면 좋습니다. 칼슘제를 단용으로 해주면은 야들이 좀 잎이 좀 빠당빠당하고요. 줄기도 빠당빠당하면은 그 노균이 좀 오더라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뭐든지 100%라 하는 건 없어요. 확률을 줄이는 거죠. 그 칼슘제를 요즘 같은 날씨 비 오고 이럴 때는 날씨가 이렇게 꿉꿉하고 할 때는요, 한 열흘에서 보름 사이에 칼슘제 농약방 가면 팔아요. 칼슘제 단용으로 해가지고 엽면시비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잘 관리하시면은 노균하고 흰가루도 예방되고요. 또 수확도 많이 합니다. 저도 오늘 칼슘제 공급할 거거든요. 제 이름은 뭐 하라고 얘기는 못 합니다. 그럼 따라 하시기 때문에 그냥 농약방이나 그 농협 가시면은 농자재 판매 가시면은 칼슘제 팝니다. 돌락해 가지고요.
물 한 마짜라고 연민시비 하면 됩니다. 할칠 때 오이도 하시고 수박도 하시고 다 하면 됩니다. 저도 오늘 다 같이 할 거거든요. 오이도 하고요. 이 안에 수박 저것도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저 토마토도 제가 할 거고, 할 때요. 할 때 상추도 할 거고요. 상추는 아직 덜 솎았습니다. 이거는 다 솎았고요. 여기 가지도 할 거고요. 고추에도 다 할 겁니다. 할 때 깻잎도 해주고 다 같이 해주면 좋아요. 저는 초생재배합니다. 초생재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뿌리들을 건강하게 키웁니다. 풀을 자주 깎아주죠. 나중에 이거 지금 제가 1단, 2단, 3단 해놨죠. 고추가 엄청나게 컸죠. 그때 풀은 깎아주기 때문에 고추가 잘 자랍니다. 또 이야기하다가 또 고추까지 와버렸네요. 그러니까 같이 칼슘 할 때 같이 하면 좋습니다. 같이 해놓으면은 그 노균 줄이는데 좀 도움되고요. 그리고 웃거름을 주실 때 웃거름에 질소질 많은 걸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질소질을 많이 주면은 야들 잎이 엄청나게 커지고 줄기도 약해집니다. 오히려 사람은 뚱뚱하게 자라기 때문에 오히려 노균병이 확산이 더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하게 자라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도 둥둥하게 하면은 뭐 당뇨라든가 고혈압이 오거든요. 뱃살이 불룩해 나오면요. 우리가 오잎이 엄청나게 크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적당하면서 잎이 뚜껑이 좋아요. 호박잎처럼 엄청나게 크면 오히려 노균병이라는 게 더 많이 걸립니다. 흰가루병이. 오늘 또 제가 조금 두서없이요, 오이 노균병을 좀 줄이는 방법하고 흰가루병 줄이는 방법하고요, 수확을 좀 많이 하는 방법하고 이런 거 알려드렸습니다. 또 물 주는 방법도 알려드렸고요. 비가 안 오면 아침에, 만약 비가 안 온 날 같으면은 아침 저녁으로, 아침에 일찍 주시고 저녁에 늦게 물을 두 번 줘도 오히려 수확 많이 합니다. 이 오이도 제가 한 이틀이면 수확하거든요. 근데 이 오이하고 비교를 해보여서 굵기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이것도 작은 게 아니거든요. 이만큼 굵고도 안에가 물만 잘 주면 안에가 굉장히 아삭아삭합니다. 또 칼슘제를 한번 집어넣으면 또 아삭아삭하고요. 오늘도 제가 오이 노균병, 흰가루병 줄이는 방법 하고요, 예방하는 방법하고 치료 방법까지 알렸습니다. 줄이는 방법은 마지막에 묶어주시고요. 칼슘제를 한 번씩 해주시고요. 물도 밑에 주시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예방도 되고 같이 줄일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노균병이 많이 발생했으면은 농약 소독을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 엄청나게 아삭아삭합니다. 이게.